이 이천십삼 년을 다 보내면서 산에 왔던 날들 중에 가장 많은 분들이 오늘 모인 것 같아요. 옛날에 강화도 갔을 때 인원하고 같은데 분명히 같기 때문에 좀 섭섭하지만 자완 많은 분들이 나와서 너무나 반갑습니다. 특히 지난 일 년 여러 모임을 보면서 이 취미 모임 중에서 산사랑회가 갔다 오고 나면 항상 머리가 가장 깨끗한 것 같아요. 뒤가 항상 깨끗하고 항상 나와서 이 웃는 얼굴들을 볼 수 있고, 또 오늘 이 많이 수고들 하셨지만은 특히 우리 회장님하고 총무님들 바뀌는 줄 알았는데 안 바뀌더라고요. <laughs> 다시 또 이렇게 일을 맡아서 앞으로도 수고를 해주실 우리 회장님하고 총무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고선 감사합니다.
하면 칠 년 차입니다. 칠 년 차. 그래서 이게 좀 지긋지긋한 빚이 있는데, 근데 요, 요 근래는 또 산을 갖다 적극적으로 이게 참여한 사람이 많아가지고 옛날에 좀 하다가 짜증 경향이 나는 게 많았었는데 요새는 좀 약간 그게 줄었어요. 그래서 그, 그게 굉장히 저한테는 고마운, 그래서 내가 좀 성질도 많이 죽고, 왜냐면 많이 산에 내가 준비했는데 안 나오면은 약간 짜증 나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, 그래도 뭐 참여율이 적극적인 참여자가 많아가지고 옛날보다 내가 좀, 좀 이게 좀 화를 내는 경우가 좀 많이 적을 겁니다. 이제 앞으로 우리가 좀 많이 참여해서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건강을 위해서 오랫동안 우리가 좀 만나고 산을 열심히 다닙시다. 고맙습니다.
이렇게 저 이렇게 말 보내고 나 새해를 저, 저 건강하게 다시 맞이할 테고 내가 이렇게 오늘 같이 좋은 날 있을 줄 알았어 내가. 아무튼 우리 우정을 보다 더, 더 굳건히 하고 항상 산에 오면은 아까 저 현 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항상 즐겁고 또 이렇게 새로운 활기를 찾아주는 이런 도, 저 우리 동기들이 있는 것이 행복하고 다 같이 내년에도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합시다.
친구들을 위한 주방장이 됐었고, 어, 앞으로 뭐 친구들을 위해서 주방장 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하겠습니다.
아, 우리가 나이가 많은데 이렇게 나와서 즐겁게 운동하고 노, 저, 즐겁게 대화하고 활동하고 그럼으로써 우리가 세월은 막을 수 없지만은 가는 세월은 가는 세월이고 우리의 마음이나 정신은 마음이나 몸 이런 거는 그 가는 속도를 좀, 좀 느리게 해서 오랫동안 우리 친구들이 만나서 즐겁게 산행도 하고 만나서 여러, 여러 가지 살아가는 얘기도 하면서 어, 즐거운 날을 오랫동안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